반갑습니다. 트레블디토입니다. 오늘은 벚꽃 5분 만에 엔딩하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요, 기타고요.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가 좀 더 강화를 해야 되는 시기인데요. 근데 또 이제 벚꽃이 곳곳에 정말 많이 피고 있더라고요. 저희 집 앞에만 하더라도 이제 벚꽃이 되게 열심히 피고 있어서 벚꽃 엔딩을 오늘은 여기 집에서 할 수 있는 이 기타로 알려드리려고 해요. 기타를 집에 이제 두고만 계시고 치지 못하고 계신 분들한테 5분 안에도 끝낼 수 있는 세 가지 버전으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기타를 가장 처음 잡으시는 분들 위한 강의를 해드릴게요. 코드가 홈 모양으로 치면 3개가 나와요. 3개. 3개. 첫 번째는 이제 뭐야, 틀렸네? 쉽죠? 첫 번째 코드 폼은 이렇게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네, 두 번째 코드, 세 번째부터는 여기 3, 5, 6, 6번 프렛에 6번 프렛에 한 번, 두 칸 내려가고 한 번, 두 칸 내려가고 한 번. 네, 되게 쉽죠? 오른손 주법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하실 때는 일단은 4비트 4번씩 치시면 돼요. 아, 이건 앞엔 좀 이제 감성적이게 이제 한 번씩만 쳐주시면 되고, 한 번씩만. 요거는 이제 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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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가만 해주시면 돼요. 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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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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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둥가 둥가 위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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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위. 죄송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버전, 두 번째 조금 더 난이도를 올려가서 나는 기타를 조금 더 칠 줄 안다. 그러면 이쪽에 있는 스트로크가 좀 더 추가가 되고, 그리고 이제 좀 더 멋있게 이렇게 베이스 라인을 넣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난이도, 초급자분들이 하시기 좋은 난이도입니다. 두 번째 버전부터는 여기서 원래는 이렇게 쳤었잖아요. 이렇게 두 개만 잡고 쳤었는데 세 개, 이제 A 마이너 코드 모양으로 2번 줄을 잡아주셔가지고 스트로크는 둥가둥가 똑같아요. 둥가둥가 둥가둥가 음이 맞죠? 둥가둥가. 그리고 두 칸 내려가서도 요 코드 폼을 똑같이 잡았었잖아요. 근데 거기서는 G 샵짜리를 베이스를 잡아주고요. 요렇게 마지막에는 똑같은 코드 폼 모양에서 요 모양 F 샵짜리를 잡아주는데 요거는 두 개 똑같아요. 코드 폼은. 요렇게 쳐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초급 버전 벚꽃 5분 엔딩입니다. 네, 요렇게 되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스트로크를 조금 더 풍부하게 해주시면 예뻐요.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한번 해볼까요, 다시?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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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이렇게 하시면 돼요. 마지막 3단계입니다. 기타 이제 조금 이제 내가 이제 벚꽃 이제 내년이건 혹은 내년에 이제 조금 더 벚꽃 보러 갈 때 이제 조금 더 이제 난이도 있는 느낌들 보여주고 싶다. 그럴 때 이렇게 치시면 돼요. 기본 구성은 똑같아요. 코드 시작 똑같고 스트로크는 똑같아요. 기본 코드 부분 똑같은데 여기서 이제 슬라이딩을 넣어주는 거예요. 조금 더 고급스럽게 약간 더 고급스러운 약간 파슬리 약간 살짝 살짝 뿌려주고 통후추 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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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준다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슬라이드를 넣어줍니다. 한 칸 올라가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슬라이드를 뜨른 따당 이렇게 치시면 돼요. 스트로크는 아래로 한번 당기면 소리가 또 바뀌거든요. 뜬 소리가 나요. 이렇게 따다다 따다 따다 따당을 쳐주시고 코드로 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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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당. 아까 잡았던 코드에서 두 칸을 내려가시는 거예요. 따당 소리는 이렇게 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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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당. 마지막 거도 두 칸 내려서 따당 따당. 한번 이제 빠르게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치니까 근 몇 년 만에 치는 것 같네요. 요즘 기타를 많이 안 쳐서 손이 많이 굳었어요. 하지만 이 기회에 코로나이기 때문에 또 삑사리, 이렇게 삑사리가 많이 날 수 있어요. 저처럼 이렇게 맨손으로 치시는 것보다 스트로크를 치기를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요. 손가락이 생각보다 슬라이딩을 많이 하면 아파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슬라이딩 주법을 몇 번만 사용하고 그냥 노래할 때는 슬라이딩 주법 없이 그냥 아까 두 번째 알려드린 버전 요 정도만 치고 있어요. 기타는 솔직히 막 완벽하게 다 따라해야 된다, 카피한다 보다는 그냥 반주를 하면서 노래하실 분들은 이렇게 그냥 노래하시기 편한 주법과 아니면 실력이 되신다면 조금 더 어려운 주법을 섞었을 때도 노래가 가능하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기타가 생각보다 어렵진 않아요. 이렇게 기타 한번 배워보시면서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도 하고 조금 더 이 시기를 잘 버텨서 하루빨리 건강한 대한민국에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은 벚꽃 여행을 갔다 온 트래블 디토였고요. 네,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트래블 디토였습니다. 안녕.